안녕하세요. 김재원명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신미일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미일주는 자기 세계관이 분명하고 집요하고 완벽주의 기질이 있다. 한번 목표를 정하면 끈질기게 이뤄나간다. 꼼꼼하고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깔끔함이 있다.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떨어지지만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다. 일지 편인이라 겉으로는 점잖고 조용하지만 속으로는 상황에 대한 판단이 분명하고 맺고 끊고가 분명하다. 그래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라고 평가받기도 한다. 현침살로 구성이 되어 섬세하고 집중력이 좋다. 까칠하고 예민한 면이 있어서 폭넓게 인간관계를 맺기보다는 친한 몇 명하고만 깊은 관계를 맺는다. 주변 사람에게는 인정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나 이해관계가 다르면 태도가 180도 변하여 냉정한 사람이라는 말도 듣는다. 학습력이 뛰어나고 명예욕이 있어서 공직계통, 사법계통, 의료계통이 잘 어울린다. 영감이 뛰어나 예술계통, 심리계통, 종교계통에도 많이 종사한다. 일지 미토를 두고 있어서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람도 많다. 여자는 미용, 피부, 네일아트 등 여성 뷰티 관련업에 많이 종사한다. 예민하고 자기 취향이 분명하여 부드럽고 포용성이 있는 이성을 만나야 안정된 연애를 한다. 이성에 대한 기준이 분명해서 조심성이 많은 듯하나 한번 자기 눈에 들면 금방 사랑에 빠지는 금사빠 기질이 있다. 여자의 경우 능력 있는 배우자를 만나지만 시댁과의 관계는 좋지 않다. 남자의 경우 자식 낳고 배우자와의 관계가 불편해지고 몸이 아픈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남녀 모두 한번 기분이 상하면 오래도록 담아두는 성격이라 소통과 대화를 잘하는 것이 가정생활을 잘 꾸리기 위해 필요한 부분이다. 건강은 두통, 디스크, 관절, 갑상선 등 신경계통과 여자는 산부인과 계통, 남자는 비뇨기 계통이 약하다. 재고귀인이라 하여 재물창고를 두고 있어서 재물운이 좋고 부모님에게 유산을 받는다. 다만 유산을 받아도 대출이 많이 있거나 가격이 하락하는 하자가 있는 부동산인 경우도 있다. 자신의 원칙을 잘 지키고 성실해서 한번 성공하면 잘 내려오지 않는다. 까탈스러운 기질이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많이 떠나서 외로운 사람이 많다. 신미일주는 부부관계와 인간관계만 유연하게 잘한다면 재물과 관우는 따라오는 일주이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